십이월 이십이일 수요일 매일성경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빌레몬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내게 하듯 영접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의 제목은 바울이 빌레몬에게 부탁한 구체적 내용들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바울은 제일 먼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받아줄 것을 부탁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부탁의 말을 그러므로로 시작합니다. 이것은 바울의 부탁이 맹목적 요구가 아니라 십일 절 이하의 말씀에서 오네시모가 바울에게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그의 변화된 모습에 대한 설명을 근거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을 동역자로 생각한다면 오네시모를 받아달라고 말함으로써 바울 자신과 오네시모를 동일시합니다. 바울은 이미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형제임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도망간 종에 불과한 오네시모를 자신과 동일시함으로써 자신이 가르치고 선포했던 말씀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눈이 아니라 삶으로 읽고 타인이 아니라 자신에게 먼저 적용할 때 사회적 차별 요소가 있다 할지라도 신앙 공동체는 연합과 일치를 이룰 수 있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만약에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손해를 끼쳤다면 그것을 자신에게 돌리라고 말합니다. 십구 절에 나 자신이 친필로 쓴다는 말은 십팔 절에 나온 내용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반드시 지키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십구 절 마지막 부분에서 자신이 빌레몬에게 받을 빚이 있지만 말하지 않겠다는 말을 덧붙입니다.
여기서 빚은 빌레몬이 바울로 인해 예수님을 믿게 된 것, 즉 복음의 빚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빌레몬이 진 빚을 말하지 않겠다는 말로 이미 빌레몬이 진 빚을 말했습니다. 바울이 농담처럼 들리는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바울과 빌레몬 사이에 신뢰가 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스스로 복음의 빚진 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데 자신의 삶을 다 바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자신을 복음의 빚진 자라고 인식하는 사람은 사람을 사랑하되 차별하지 않고 사랑하며 은혜를 베풀되 조건 없이 베풀 수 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바울은 빌레몬을 통해서 주 안에서 기쁨과 평안 얻기를 소망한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표현에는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받아들이기를 바라는 바울의 마음이 잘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누리는 기쁨과 평안, 다시 말해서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참된 기쁨과 평안은 용납할 수 없는 사람을 용납하는 사랑의 나눔을 통해 누릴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매일 성경의 해설을 보겠습니다. 도망간 노예를 처벌하지 말고 용서하라는 그 당시에 상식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요구를 했는데도 바울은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환대할 것을 믿습니다. 아니, 그 이상의 것, 아마 노예 신분을 풀어주는 것을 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이 빌레몬이 속해 있는 골로새 교회를 방문하는 것이 근심이 아니라 기쁨이 되길 바라는 희망을 피력합니다. 오늘 우리도 기대 이상의 사랑으로 형제를 환대하여 주님을 기쁘게 해드립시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의 제목은 바울의 여행 계획과 문안 인사입니다. 이십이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에 관한 부탁을 끝내면서 자신이 빌레몬과 골로새 교회를 방문할 때 사용할 숙소를 마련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현재 바울은 감옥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속히 풀려나기를 기도 부탁하는 것이 마땅해 보이는데 바울은 빌레몬과 골로새 교회의 기도로 풀려날 것을 확신하면서 골로새 교회 방문을 계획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갇힌 바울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또 골로새 교회가 자신을 위해 기도해 줄 것을 믿었기에 가능한 행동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바울은 마지막으로 자신의 동역자의 인사와 안부를 전합니다. 제일 먼저 에바브라가 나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칠 절에 골로새 교회가 에바브라에게 배웠다고 나오는데 이는 에바브라가 골로새 교회를 세웠다는 뜻입니다. 에바브라는 골로새 교회를 개척하여 사역하다가 빌레몬의 아들 아킵보에게 교회를 맡긴 후 바울의 사역을 도왔다고 알려집니다. 바울이 에바브라를 자신과 함께 갇힌 사람이라고 일컫는 것을 볼 때 에바브라는 바울이 가택연금을 당했을 때 바울과 함께 셋집에 거했을 것으로 봅니다. 이십사 절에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곁을 지킨 바울의 동역자 네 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 가운데 두 사람의 이름이 눈에 띕니다. 첫째, 마가입니다. 마가는 바나바의 조카로서 바울과 바나바의 일 차 선교 여행에 함께했으나 중간에 선교 여행을 포기하고 홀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로 인해서 마가는 바울의 신임을 잃었고 이 차 선교 여행에 마가를 데려가는 문제를 놓고 바울과 바나바는 심하게 싸워서 결국 그들은 이 차 선교 여행을 앞두고 헤어졌습니다. 이러했던 마가는 시간이 흘러 바울의 신임을 회복했고 바울이 가장 힘들 때 그 곁을 지키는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부족하고 부끄러운 과거에 붙잡히지 않고 다시 주님께 헌신한 마가의 노력과 마가에 대한 과거의 불편한 감정을 앞세우지 않고 그를 동역자로 받아준 바울의 사랑이 만나서 맺은 아름다운 열매입니다.
이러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받아주길 부탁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눈에 띄는 이름은 데마입니다. 그는 지금 바울의 동역자로 소개되지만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에는 세상을 사랑해서 자기 고향 데살로니가로 갔다고 나옵니다. 이것은 데마가 믿음의 길에서 완전히 벗어났다는 의미인데, 그렇다고 해서 데마를 보면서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데마의 경우는 구원이 취소된 예가 아니라 바울의 동역자로 열심히 사역은 했지만 그때 데마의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아니었음을 뜻합니다. 우리는 교회 내 봉사와 사역으로 믿음을 평가할 때가 많은데, 봉사와 사역은 믿음에 기초해야지 결코 믿음을 앞서거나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바울의 모든 서신서가 그러하듯 빌레몬서에서도 주님의 은혜가 수신자들에게 임하기를 기도하며 편지를 마칩니다. 매일 성경과 묵상 영상을 통해 지난 일 년간 말씀을 묵상해 오신 여러분 모두에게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요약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눈이 아니라 삶으로 읽고 타인이 아니라 자신에게 먼저 적용하는 것이 말씀을 대하는 바른 태도입니다. 자신을 복음의 빚진 자라고 인식하는 사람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사랑하며 조건 없이 은혜를 베풀 수 있습니다. 마가처럼 부끄러운 과거가 오늘 우리의 믿음을 규정할 수 없고, 데마처럼 오늘 우리의 봉사와 사역이 내일의 구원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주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배제와 혐오의 갈등을 사랑과 환대로 극복하게 하소서.